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추석과 더불어 우리나라의 이 대 명절 중 하나인 음력 설날. 이 나라는 죽은 조상의 넋을 위로하는 것이 후손의 도리로 여기고 우상을 숭배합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설날 축복대성회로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올려드렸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김보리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십사 년 설날 축복 대성회가 연세중앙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명절이란 미명으로 온 가족이 모여 제사를 지내고 술과 담배, 폭력 등 온갖 죄악이 난무하는 구정. 세상의 편이 아닌 하나님의 편에 선 성도들이 일가 친척 그리고 초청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습니다. 어느 때보다 은혜를 사모함이 가득한 이날, 윤석전 강사 목사는 하나님의 명령인 성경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을 강조하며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때 지옥의 신세를 면하고 영원한 축복이 있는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설교했습니다.
주님의 명령을, 말씀을 명령으로 들어. 왜 명령으로 들어야 되느냐? 이 말, 하나님 말씀도 못 살게 하는 마귀 사단 귀신이 있기 때문에 명령만이 하나님 말씀 들어 살게 할 수 단 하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또한 육신의 소욕에 이끌리게 만드는 마귀 역사를 이기지 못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그의 명령과 상관없이 신앙생활한 것을 회개하라고 전했습니다.
그 전에 내가 말씀을 들었으면서도 내가 그 순종하지 못하고 어, 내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따라서만 다녔던 그런 나의 모습에 대해서 되게 많이 회개를 많이 했고요.
매시간 유언처럼 전해진 설교를 통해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치 못했던 지난날을 회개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만난 예수님, 그 첫사랑하면서 만났던 예수님이 그동안 소멸된지도 몰랐었는데 새롭게 그 말씀을 받고 진짜 진리가 예수님이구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속에서 내가 자유할 수 있는 자체는 결국은 이 세상에는 없고 예수님밖에 없구나. 어, 그거 같아요.
설 당일인 일월 삼십일일 오전에는 전 성도의 마음을 담아 글로리아 찬양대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주의 만찬을 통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살찢고 피 흘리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우상숭배로 물든 이 나라와 민족 때문에 아파하시는 주님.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라고 일깨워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고 순종해 천대의 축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보리입니다.
삼월까지 일 인 일 명 전투전도 책임 정착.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패기와 열정으로 전도의 열매를 알차게 맺어가는 청년들을 만나봤습니다. 박선영 기자입니다.
복음과 무관하게 살던 우리들. 예수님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처음 마음을 여셨나요?
저는 정말 악성 불신자 중에 하나였는데 선배가 주일날 내려와서 야, 교회 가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갑자기 제가 생각지도 않았던 어 그래 제가 말을 해놓고도 너무 뜻밖의 일이었었어요. 아무래도 전도를 한 선배가 그 합심기도와 중보기도를 많이 통해서 제가 이런 심경, 심령의 변화가 와서 이렇게 전도가 된 걸로 생각이 들어요.
진실한 전도, 중보기도와 함께 전도 대상자의 필요를 채워줄 때 마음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제 노량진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전도 이제 당해서 오게 됐는데 처음에는 오게 된 마음이 없었지만 주기적으로 계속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또 가난한 수험생이었는데 너무너무나 외롭고 힘들었어요, 사실. 그때 저의 마음을 확 열 수 있도록 맛있는 거 사주시고 또 잘 챙겨주시고.
지난 주일 오후 대학 청년들은 전도에 대한 거부감을 내려놓는 특별한 순서를 가졌습니다.
전도에 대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예, 한 네 명의 달인분들을 자리로 모셨습니다.
전성도 일 인 일 명 전투전도 책임 정착을 위해서 저희 대학 청년회가 오늘부터 이월 이일 주일부터 오십 일 작정기도를 통해서 어, 한 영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울어가며 기도하며 음, 태신자들을 위해서 어, 전도하려고 합니다.
평일 저녁 직장과 학업을 마친 청년들은 노량진을 찾았습니다.
내가 지금 육신은 힘들지만 그래도 나와서 나와서 우리 주님 말씀 선포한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런데 우선은 그런 마음으로 나왔어요. 우리 주님 음, 사랑하는 마음에.
꾸준한 섬김과 기도, 포기하지 않는 구령의 열정으로 청년회는 오는 십육 일 자체 총동원 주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제 물질로도 섬겨주고 어, 좀 중요한 건 그거 관계가 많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제 평소 때도 항상 연락 꾸준히 해주고 이렇게 시간이랑 이제 좀 여러 가지 정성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수를 전해달라 외치는 불신 영혼의 목소리. 왜 내게 복음을 전하지 않느냐는 절망의 소리가 거리마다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가망성 없구나 해서 어차피 영원히 못 볼 사이인데 하면서 그냥 막 말을 하는데 의외로 연락처 주실 때 어, 나, 내 생각으로는 안 될 거라고 포기했는데 아니구나, 주님 하시는구나.
먼저 예수를 만난 우리가 예수 피의 전달자가 되어야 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박선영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에스더 기도운동본부가 주관한 북한 구원 금식성회가 흰돌산 수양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하나님의 소원 통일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성회는 대한민국의 안보와 북한 구원, 이슬람권의 복음화를 위해 금식하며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또한 역사 바로 세우기, 대한민국 건국, 통일한국 세미나 등을 진행해 바른 국가관과 애국심을 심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세계 선교를 위한 복음 선교 후원의 밤이 지난 일월 삼십일 월드비전센터 연세비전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선교 사역의 중요성을 알리고 후원을 독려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먼저 성악가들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후 윤석전 담임 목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우리 교회 선교의 발자취를 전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하나님께서 이미 삼십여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선교 사역을 맡기셨다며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교회 천 개를 세우고 토속 종교와 혼합된 기독교 신앙을 바로잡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목사님과 함께 그 다른 나라에 갈 수는 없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물질로 후원해드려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으로도 하나님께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열방에 또 복음 선포하는데 정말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복음 기지의 정말 그런 선교지로 우리 연세중앙교회가 사용되어 수 있도록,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정말 끝까지 쉼없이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적극적인 후원과 애절한 기도는 죽어가는 한 영혼을 살리는 귀한 씨앗이 됩니다. 이천십사 년 세계 선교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넘치길 기대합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진료 및 임의용 행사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노인복지센터 일 층에서 열립니다. 지역 주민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 세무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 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나간 세월은 몸부림치며 애원해도 다시 돌이킬 수 없습니다. 남은 세월을 내 영혼의 때를 위해 살기를 원하십니까? 삼월까지 일 인 일 명 전투전도 책임 정착, 매일 저녁 기도회, 그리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직분자 세미나. 이 모든 믿음의 스케줄에 모든 성도가 다 참석하셔서 머지않아 주님 다시 오실 때 영원한 부유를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